오늘은 김춘수 시인의 꽃을 위한 서시 강의하겠습니다. 김춘수 시인은 1922년에 태어나셨고 2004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많은 시들을 창작하셨고 고향은 경남 통영이고 경북대, 영남대 등에서 교수님으로 근무하셨습니다. 제목 꽃을 위한 서시인데 이 시가 1957년도에 발표된 시이고 꽃 연작시 중에서 하나입니다. 한국 현대시사에서 혁명적이라는 어떤 평가를 받는 그런 작품들입니다. 이 연작시들이 선생님 역시 그런 평가에 동의합니다. 이 작품을 여러분이 공부하실 때 같이 공부하셔야 되는 작품이 같은 시인의 작품 꽃 연작시 중에 하나, 그 다음 이 시를 패러디한 장정일의 라디오와 같이 사랑을 끄고 켤 수 있다면, 라디오와 같이 여기까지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동집의 오렌지, 그 다음에 김소월의 선생님이 앞에서 강의했습니다. 산유화 등을 같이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런 시들이 존재의 본질에 관심을 가진 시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는 굉장히 어려운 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앞에서 혁명적이라고 그랬지만 앞에 나온 시들하고 이렇게 굉장히 차이 나는 시들이고 이 작품 이후에도 이런 시들이 앞에서 이런 시들은 언급했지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책이나 아니면 강의에서 만나는 이 시에 대한 설명, 이 시에 대한 설명과 관계된 용어들이 어려운 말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시 해석에 앞서서 그런 용어들의 의미를 한번 짚어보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시를 가지고 철학적이다, 관념적이다, 주지적이다, 형이상학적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기에서 한번 미리 좀 설명을 하고 가자면, 철학적이라는 거는 일단 요 설명에 앞서서 이런 어떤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철학적이지 않는 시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강의는 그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전제에 대해서 빈정거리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대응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시에서 도움되라는 차원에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철학이라는 거는 학문입니다. 철은 밝힐 철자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철학이라는 거는 뭐 한마디로 정의 내리는 거는 어렵겠지만 선생님은 진리를 밝히는 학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세상의 진리를 탐구하고 있다. 이 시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 다음에 관념적이라는 게 있는데 염은 생각염자고 관은 볼관자입니다. 생각을 보여준다. 요런 뜻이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선생님 늘 말씀드리는 게 어떤 한자어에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선생님 쪼개란 이야기 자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뜻을 알기 위해서, 이 뜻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어떤 반대말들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생각을 보여준대요. 그럼 생각을 보여주는 단어가 아닌 거는 어떤 현실적인 거 아니면 뭐 구체적인 거 이런 것들과 대립되는 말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비슷한 말로는 추상적이다. 이런 것들과 관련지어서 여러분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상적이라는 건 상자는 모양 상자고 추자는 추리하는 겁니다. 모양을 추리해야지 알 수 있는 것, 즉 구체적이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 되겠죠. 주지적이라는 거는요, 여러분 지는 지성과 관계가 있습니다. 추는 주인, 중심, 그러니까 지성을 중심으로 했다. 지성만 나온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성이 많다는 이야기죠. 지성과 대립되는 개념은 감성인데요. 자, 선생님 해설을 듣고 우리가 잘 아는 시 김소월의 진달래꽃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그 시 같은 경우는 어떤 이별의 슬픔이 중심이 된다면 이것은 어떤 존재의 본질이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탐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격이 명확하게 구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이상학이라는 용어 역인데요. 형학적이란 예전부터 있어 왔고 그 다음에 그 의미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차별을 두고 있습니다. 맨 먼저 이렇게 형이상학적이란 말을 사용한 사람은 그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인데요. 형이상학이라는 책에서, 그래서 영어로 metaphysics라고 그러는데요. 발음을 신경 쓰지 마시고요. Metaphysics인데 physics란 말은 여러분 잘 알겠지만 물리학, 자연과학 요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메타라는 거는 초월, 넘어 이런 뜻도 있고요. 아이고, 초월, 그 다음에 후속, 다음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리스토텔레스가 학문을 분류할 때 맨 앞에 자연과학을 두었고요. 그 다음에 둔 학문, 그러니까 앞에서 이야기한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게 되겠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형이상학을 정의를 했습니다. 이 말고 대표적인 게 뭐 헤겔, 마르크스 철학에 와서는 비변증법적 사고를 어떤 형이상학이라고 그랬는데요. 그냥 그 정도만 그냥 듣고 흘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그 동양에서도 주역에 보면 형이상학적인 것은 도다, 형이하학적인 것은 기다. 기는 여기 그릇 기자입니다. 그런 의미로 어떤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어떤 입시와 관련해서 형이상학을 이해하시려면 요 반대되는 말, 형이하학이란 말과 비교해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형, 형태, 모습, 위의 겁니다. 그죠? 그럼 추상적, 관념적이랑 통하죠. 그죠? 그런 의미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형이하학적은 형 아래 뜻인데 그냥 형이 있는 것들, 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시를 해석을 할 건데요. 이 시를 해석하고 나서 어떻게 철학적이고 관념적이고 주지적이고 형이상학적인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시방, 지금 위험한 짐승이다. 늘 말씀드리는 게, 자, 뭐 표현법을 굳이 이야기하자면 은유법이겠죠. 그쵸? 은유법입니다. 근데 내가 위험한 짐승인데 여러분이 이걸 바로 해석하지 말라고 시도 글입니다. 그래서 암호가 아니에요. 자, 좋은 시들은 어떤 비유를 쓰고 그거에 대한 설명이 잘 돼 있습니다. 특히 수능에 나오는 시들은 더 그렇습니다. 자, 내가 위험한 짐승인 이유는 뒤에 나오겠죠. 나의 손이 닿으면 너는 미지의 까마득한 어둠이 되니까 내가 위험한 짐승이라는 거죠. 자, 요 말들의 의미를 여러분 해석해 보시면 손이 닿는다는 거는 내가 너에게 다가가면, 쉽게 설명해서 내가 너에게 다가가면, 내가 너를 알려고 하면, 내가 너를 파악하려고 하면 너는 미지, 알 수 없는 까마득한, 어두운, 먼, 어둠은 말 그대로 어둠이 돼버리니까 다 똑같은 말이죠. 똑같다고 하면 안 되겠죠. 비슷한 말입니다. 어쨌든 대표로 어둠이 된대요. 그럼 내가 너를 알려고 하면 너는 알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위험하다고요. 이해가 되셨나요? 내가 너의 존재를 파악하려고 하면 너는 알 수 없는 존재가 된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존재의 흔들리는 가지 끝에서, 가지 끝에 너가 있죠. 가지가 흔들리면 어떻나요? 너도 흔들리겠죠. 너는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이름도 없이, 이름도 없이, 그러니까 무명, 미지, 어둠의 상태로 피었다 진다, 생성했다, 소멸한다. 태어남과 사라짐이 동시에 있네요. 이는 시간의 경과를 드러내며 너는 불안정하게 태어났다 사라지고 만다. 그래서 어떻게 했나요? 감정이 나오진 않지만 안타까움이 되겠죠. 그죠? 안타까움. 자, 그 다음 눈시울에 젖어든 이 무명의 어둠에 추억의 한 접시 불을 밝히고 나는 한밤내 운다. 자, 보겠습니다. 눈시울은 눈 주위 부분, 뭐 속눈썹 나는 위치입니다. 됐습니다. 그냥 눈이라고 하겠습니다. 눈이 젖어들어요. 뭐죠? 슬프죠. 슬픈 이유는 벌써 앞에 나와 있습니다. 왜요? 넌 이름도 없이 피었다 지니까요. 너의 존재의 본질을 내가 파악 못하니까요. 이 무명의 어둠에 한 번 더 나오죠. 내가 너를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슬픈 상태에서 나는 울어요. 어떻게? 추억에 불을 밝히고 웁니다. 한 접시죠. 여러분, 이게 추억이라는 단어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쪼개겠습니다. 아이고. 자, 억은 기억입니다. 그죠? 그럼 기억을 추적하는 겁니다. 여러분, 추억 이러면 다 긍정으로 생각하시는데 긍정적인 것도 추억이지만 부정적인 것도 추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억이라는 거는 과거, 경험 이런 거 되겠죠. 한 접시 불을 밝히고 내가 경험한, 내가 아는, 한 접시 그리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불을 밝히고 운대요. 잘 보세요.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불은 어떻게 되나요? 얘랑 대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까 어둠은 어떤 상태인가요? 무명, 어둠, 이름도 없이 미지, 까마득한 어둠, 이런 것들은 다 뭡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 대표가 어둠입니다. 불을 밝히면 이 어둠이 없어지겠죠? 그럼 다시 이야기하면 존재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는 상태가 없어지겠죠? 바꿔서 이야기하면 존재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겠죠? 밝히고, 그러니까 파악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어떻게? 내 과거 경험을 토대로 조금이라도 알려고 노력합니다. 나는 웁니다.
웁니다. 마찬가지로 노력이다. 그 노력이 쉽지 않다. 요런 거를 드러내기에 적절한 시어겠죠. 자, 그래서 사면에서는 나는 너의 존재를 파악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힘들지만. 됐습니까? 나의 울음은, 나의 노력은 차츰, 점점, 아닌 밤, 갑자기 돌개바람이 되어 탑을 흔들다가 돌에까지 스미면 금이 될 것이다. 나의 울음은, 나의 노력은 돌개바람이 됩니다. 시인들이 시어를 선택할 때 막 고르지 않죠, 당연히. 자, 돌개바람은 그냥 부는 바람이 아니라 막 뒤섞여 부는 바람입니다. 이런 시어가 선생님 생각에 이 사람의 열정, 열망 이런 것들을 드러내기에 적합한 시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의 노력은, 나의 열망은 탑을 흔들다가 돌에까지 스미면, 잘 보세요. 탑, 돌이죠. 탑을 흔들다가, 겉을 흔들다가 돌 속에까지 들어가면 속에는 뭐가 있나요? 본질 있죠. 그쵸? 본질에 어떻게 됩니까? 스미면, 도달하면 금이 될 것이다. 금은 뭐니? 가치 있는, 의미 있는 존재가 될 것이다. 아니면 가치를, 의미를 찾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 하나 확인하셔야 되는 게 1연 된다 현재였죠. 2연 진다 현재였죠. 3연 운다 현재였습니다. 근데 이건 뭐죠? 될 것이다. 미래죠. 자, 여러분 보세요. 1연, 2연, 3연에서 어땠나요? 내가 너의 존재의 본질을 파악을 못했고 그래서 안타깝죠. 하지만 노력하죠. 그러면 아이고 이거 왜 이러지? 그러면 미래의 어떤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땡땡땡 나왔고, 자, 일단 요거는 두고요. 얼굴을 가린 나의 신부여 이랬습니다. 나의 신부, 이거는 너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얼굴을 가린 나의 신부래요. 본질이 가리워졌죠. 가리워진 나의 신부래요. 땡땡땡은 뭐니? 땡땡땡은 자, 잘 보세요. 여기 들어가야 될 말이 돌에까지 스미면 금이 될 것이다. 그러나 아직은 얼굴을 가린 나의 신부여 했죠. 자, 아까 선생님이 사연에서 어떤 열정 열망이 드러나 있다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아직까지는 아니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요 말줄임표는 어떻게 되나요? 열정, 열망을 가라앉히는 어떤 감정 절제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당연히 생각의 기회를 주면서 여운을 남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앞에서 철학적이다, 관념적이다, 주지적이다, 형이상학적이다 이런 말들을 했는데요. 자, 이 시가 보시면요, 여러분 어떤가요? 어떤 존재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은 무엇인가? 존재의 본질은 무엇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떤 존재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가 갈망하고 그게 쉽지 않음을 이야기하는 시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철학적이고 관념적이고 주지적이고 형이상학적인 것과 여러분이 차근차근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에부터 다시 정리 보시면요. 아까 선생님 설명했던 것도 올리면서 살펴보시면 내가 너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위험한 짐승이라고 그랬죠. 이연, 그렇기 때문에 너는 존재의 본질이 파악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생겨났다 사라진다. 하지만 나는 이 무명의 어둠, 본질을 알지 못하는 상태를 어떤 타악에 깨트리기 위해서 내가 과거에 겪은 바를 통해서 혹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통해서 너의 존재를 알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런 노력들은 돌개바람이 되어 탑을 흔들고 그 안에까지 스며들어 본질을 파악하면 의미 있는 행위가 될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얼굴을 가린 상태로 있는 나의 신부여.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 시의 주제는 본질 파악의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본질 파악을 위한 노력을 이야기하는 시다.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